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본당에서 이제 인터넷 연결이 끊긴 상태에서 복원을 하고 방송을 시작했지만 또 컴퓨터가 문제가 생겨서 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또 이렇게 방송을 보내고 예배드린 일에 불편하지 않도록 이 문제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예수님의 계보를 읽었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이 계보를 읽으면서 많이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당황한 이유는 이 계보와 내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어린 시절에 읽기도 어려운 사람들의 이름을 읽으면서 그 아버지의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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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계보를 읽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참으로 지겨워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러나 마태가 이 부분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는 복음의 내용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 족보를 기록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냥 하지 않는 거예요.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이제 기록했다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이 족보에 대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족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사람들은 이 족보를 읽으면 그냥 넘어가지 못하죠. 이게 뭘까? 살펴볼 수밖에 없고, 또 그 족보의 중간에 누가 있는지, 그리고 그 족보의 끝에 가장 명예로운 사람이 누구인지를 살펴보는 그런 전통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족보를 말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이었고, 또 심지어 예수님에 대한 족보를 말한다. 이것은 결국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나팔을 불어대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신문이나 TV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에 대한 족보를 조사해서 그 족보를 사람들에게 알려낸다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왜 오셔야 되는지에 대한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7절에 나오죠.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고, 다윗부터 바빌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고, 바빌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다.
사실 읽어보면 우리는 뭐 유대인이 아니니까 그냥 읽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이 다윗 왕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이 족보를 통해서 자신의 족보를 추적할 수 있는 사람이 드물었어요. 이유는 포로로 잡혀간다 하고 나서 돌아왔을 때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읽어보면 아시겠지만은 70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그 집안의 계보를 추적할 수가 없었어요. 정확하게 복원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수치입니다. 수치고, 또 돌아와서 에스라 이후로 스룹바벨 왕이 아니고요, 총독이었잖아요. 총독 이후로 에스라를 거치고 예수님의 시대까지 거의 400-500년 동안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 이후로 그 족보를 추적하고 또 포로기 이후로 예수님 때까지 족보를 말할 수 있는 유대인들이 없었던 거예요. 거의 드물었기 때문에 이 족보를 읽으며 놀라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예수님의 시대에 왕은 헤롯 왕인데요. 이 헤롯 왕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온전한 유대인이 아닌데다가 또 왕가의 피를 물려받은 그런 혈통도 전혀 없고, 심지어 로마가 중동 지역에 정책상 왕으로 세운 그런 군대 사령관에 불과합니다. 말이 왕이지 실제로는 유대인들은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마태가 사람들에게 족보를 기록함으로 실제로 왕은, 제대로 된 왕은, 제대로 된 족보를 가지는 왕은 예수님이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죠. 느낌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이런 상태에서 족보를 말한다는 것은 헤롯 왕을 대적하는 정치적인 그런 선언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지금 헤롯 왕이라고 하는 악랄한 왕이 살아있는데 자신이 왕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헤롯 왕이 지금 엄청난 큰 성전을 지으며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상태에서 진정한 왕가에 속한 다윗 왕의 계보를 이어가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내가 바로 그분을 섬긴다라고 마태가 지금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거잖아요. 생각보다는 정말 위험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포로 귀환 이후에 400-500년 지나도록 계속해서 이방의 그런 압제에 지배에 시달리며 살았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느꼈던 거죠. 아직도 포로기, 즉 바빌론으로 잡혀갔던 그 유배 생활이 끝나지 않았다. 그렇게 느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뒤에 보면 AD 70년에 예루살렘이 망하게 되는 그런 항전까지도 왜 있게 되느냐, 아직까지 회복되지 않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왕의 계보를 말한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왕이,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고 계보의 끝에 17절 그리스도까지 라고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시며 참된 왕이시다. 그분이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계보를 읽어봤을 때 유대인들의 그 느낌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에게 적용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 물론 예수님 때문에 우리와 상관이 있다라고 우리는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는데요. 자, 이 부분의 근거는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처음으로 공개석상에서 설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설교하는 장면에 보면 2장 39절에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라고 설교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 구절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이 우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얼마든지 부르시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이게 말씀이 기록되고 예수님에 대한 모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처음부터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베드로는 외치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그 이후로 사도행전의 역사 이후로 시간이 지나면서 한 20년 정도 지나고 뭐 20년에서 한 40년 정도 후라고 보기도 하지만 그 이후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예수님이 부활을 승천하신 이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로 불러내시고 구원하시고 교회가 생긴다는 그 와중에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용기 있게 외쳤던 것이 바로 마태복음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리하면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한다는 것은 상당히 용기 있는 행동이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정치적인 선언에 다름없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건 비장함과 그리고 목숨을 걸 만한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 이후로도 아무리 짧게 잡아도 20년 뒤에 이것을 기록한다.
20년이면 긴 세월입니다. 그 세월이 지나도 마태는 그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마태복음을 통해서 외치고 또 모세보다도 위대한 스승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는 인자로 제시함으로 하나씩 하나씩 읽다 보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됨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부분은요, 참 인간이시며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런 부분들이 말하는 바 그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참 인간으로 오셨고, 그리고 계보가 나오잖아요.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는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참 인간이시며 이 족보의 끝에 나오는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외치고 있는 것처럼 참 인간이시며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라고 오늘도 기도하시고요. 코로나19 좀 완화되긴 했는데요. 끝까지 잘 인내할 수 있도록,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재개발을 위해서도 우리의 교회가 참으로 참된 교회, 그래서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성도들과 주일학교 아이들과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내일부터라도 이 새벽 기도를 실시간으로 방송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